네, 안녕하세요. 종목 대 종목입니다. 오늘 방송 마치기 전에 종목만 따로 모아서 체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규 추천주 4종목 나왔었고요. 강원랜드와 먼저 ISC부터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강원랜드 1.5% 상승, ISC 2.5%의 상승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GS홈쇼핑과 제일기획이고요. GS홈쇼핑이 나흘 만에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기획은 사흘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1% 안팎의 상승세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신규 추천주 중에서 ISC의 투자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반도체 업황 호조에 따른 실적 기대로 인해서 오늘 장 초반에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반도체 업황 호조로 테스트 소켓 수요가 이어지는 가운데 다변화된 매출처를 확보하고 있어서 실적 모멘텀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또 모바일 디바이스향 실리콘 러버 소켓의 채용 증가도 실적을 견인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회사 지멤스의 투자 손실이 축소되면서 여기에 대한 부담이 완화되고 있는 점도 현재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전문가의 관심 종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여의도 토픽에서는 현대미포조선 살펴봤습니다. 전날 특별한 악재가 없는 상황에서 6%대 급락세를 보였는데요. 이것은 모멘텀 둔화와 실적 대비 주가 수준의 문제로 좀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하루 만에 반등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멘토의 선택에서 오늘 이마트 그리고 세아특수강 짚어봤습니다. 이마트가 현재 2.8%의 강세 보이고 있고요. 세아특수강도 1.3%의 강한 상승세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아특수강은 6일째 상승하면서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익률 5% 공략주로는 인터로조를 살펴봤습니다. 인터로조도 양호한 흐름 지속하고 있는데요. 오늘장에서 다시 한번 상승세 보이면서 현재 21,000원 선에서 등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마트를 좀 정리해보겠습니다. 하반기 실적 회복 기대감으로 현재 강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나흘 만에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증권사 호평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호평을 좀 살펴보면 하반기 규제 리스크가 완화되는 분위기 속에서 신규 사업 추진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외국인과 기관 중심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요. 실적에 대한 부담은 2분기에 저점을 이룬 뒤에 하반기에 완만한 회복이 예상된다는 의견입니다. 현재는 외국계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3%에 가까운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8개 종목 중에서 조금 더 강하게 오르고 있는 종목들의 흐름을 따라가 봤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지윤이었습니다.